르브론은 왼쪽으로 가시고 KD가 오른쪽으로 가셔서 제가 깍두기처럼 왔다 갔다 하면 되겠네요. 딱 사이즈가, 그죠?
제가 사는 곳은 수지고요. 적지 않은 48입니다. <laughs> 이름보다는 닉네임으로 그냥 부장님으로 하겠습니다. 7년에서 8년 이제 무릎이 아파서 농구를 못하다가 마스터욱에서 파는 잠스트 <laughs> 무릎 보호대 사고 덜 아프더라고요. <laughs> 농구를 다시 시작했는데 회사에서 KD15는 약간 힐 슬립이 있어서 KD16을 하나를 구매했고 근래 추가로 또 하나를 구매했습니다. 전체적인 밸런스가 좋아요. Lockdown, heel slip, 그 다음에 심지어는 끽끽 소리까지 아주 전체적인 밸런스가 좋은 신발이라고 평가가 되고요.
19살 김현준이고요. 잠실에서 왔습니다. 오늘도 보고 왔어요. 제가 많이 봐서 제가 항상 추천해주고 르브론이 원래 안 좋아했거든요. 근데 신어보니까 너무 좋아져서, 그리고 접지를 제일 중요하게 생각해서 항상 코비만 찾다가 코비를 못 구해서 르브론 샀는데 너무 만족스럽더라고요. 접지가 아무래도 가장 크고, 그리고 쿠션이 제가 신어보니까 그렇게 막 딱 너무 딱딱하지도 물렁하지도 않아서 좋은 것 같아요. 끈을 너무 이렇게 꽉 끈을 하면은 발이 너무 아프고 확실히 좀 저리더라고요, 발이. 그래서 조금 발등만 꽉 조이고 위에는 좀 느슨하게 무는 편이에요. 접지를 가장 중요시 생각하시면은 사는 게 좋다고 생각하는데 저는 발볼이 아예 없거든요. 발등도 없고. 그래서 저처럼 아예 칼발이신 분들은 최고지 않나라는 생각.
저는 충청남도 계룡에서 올라온 19살 이호중이라고 합니다. 오는데 한 3시간 좀 넘게 걸린 것 같아요. 컬러가 눈에 확 들어와서 이제 끌리게 됐고요. 접지가 좋다고 이제 마스터욱 채널에서 봐서 한번 호기심 삼아 구매하게 되었습니다. 발목이 많이 약한데도 이제 신발이 잡아주다 보니까 아무래도 안정감을 많이 느끼고 있는 것 같아요. 처음 신었을 때 발이 좀 저린 게 아무래도 조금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 점 빼고는 다 괜찮은 것 같습니다. 다른 신발보다 좀 길게 나온 것 같아서 일부러 80으로 구매했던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저 강북에서 주로 동호회 활동하고 있고 떼뷰 2회차입니다. 아마 이 중에서 유일할 것 같은데 오랜만에 인사드립니다. 닉네임 이 작가라고 하고요. 이윤성입니다. 반갑습니다. KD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 이번에 어떻게 보면 다운그레이드 됐다고 되게 오해를 많이 하시잖아요. 예전에 쓰던 줌에어 인솔 그 조화랑 이번에 썼던 에어솔이랑 이제 인솔이 좀 두꺼워지면서 오히려 밸런스가 더 좋아졌다고 생각합니다. 여전히 사이즈 checking이 어렵죠.
인천 사는 31살 이금규라고 합니다. 농구화 사기 전에 마스터욱님 리뷰 하시는 거 보고 꼭 고민하고 사는 편이에요. 쿠션감은 괜찮은 것 같고 사이즈도 정 사이즈로 가시면 될 것 같아서 그 정도만 말씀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조주연이라고 하고 27살이고 서울 송파구 잠실에서 왔습니다. 르브론 20이 되게 평이 좋았어가지고 이번에 비슷하게 나왔다고 하고 디자인도 좀 괜찮아가지고 한번 접지도 되게 좋다고 해가지고 한번 사봤습니다. 이것도 뭐 정 사이즈로 신으면 된다고 들었던 것 같아서 280 그대로 갔는데 괜찮은 것 같아요.
저는 수원에 사는 32살 조성은이라고 합니다. 원래는 한 주 7회 했었는데 요새 무릎이 좀 안 좋아가지고 좀 줄이고 있습니다. 디자인 하나입니다. 한 거 없어요. 저는 270 정 사이즈 신고 있고요. kd16 이번 것도 정 사이즈 발볼 큰 편임에도 무난하게 잘 신고 있습니다.
김승훈이고요. 한국 나이로는 만 34살. 지금 뭐 뛰고 있는 팀은 파우스라는 팀에서 뛰고 있는 농구인입니다. 장점은 사실 접지가 상당히 좋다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이런 체육관이나 좀 미끄러운 데에서도 어느 정도 접지를 좀 잡아주는 그 부분이 가장 좋고, 신을수록 좀 편한 것 같아요. 농구화가 좀 푹신푹신해지는, 뭐 에어도 괜찮고 그런 부분이 괜찮았던 것 같아요. 내구도가 좀 떨어져요. 바깥쪽, 이제 안쪽 이런 발목 쪽이나 이런 쪽이 많이 쓸리기도 하고 좀 지저분해지는 부분이 좀 단점인 것 같습니다.
일단 오늘 경기 다들 너무 잘하셔가지고 좀 긴장하면서 했는데 뭐 재밌게 했던 것 같습니다.
농구 다 좋아하시는 분들이랑 같이 뭐 게임하다 보니까 너무 게임하니까 너무 재미있었고 좋은 타이밍에 또 맞게 돼가지고 이렇게 농구하러 오게 돼서 재밌게 뛴 것 같습니다.
첫 번째 떼뷰를 마쳤습니다. KD16이랑 르브론 21을 신고 오신 분들과 함께 게임을 뛰었고요. 보신 것처럼 뭐 저와도 사실 의견이 다를 수도 있고 많은 분들이 어쨌든 이런 의견들을 좀 내주셨으니까 여러분들의 의견도 댓글로 함께 나눠주시면서 많은 생각을 함께 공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확실히 저는 개인적으로 인기가 이렇게 없었던 모델이라고 생각하지 않았는데 아까 저희 모집 댓글에 보니까 <laughs> 많은 분들이 왜 이렇게 인기 없는 두 종을 먼저 했냐 뭐 이런 얘기도 있었어요. 그래서 모집 인원이 많지 않았지만 그래도 되게 먼 곳에서까지 와주셔가지고 사실 너무 감사드리고, 오늘 중간에도 또 3점슛 이벤트도 있어가지고 또 에보공도 드리고 재밌는 게임이었습니다. 정말 마스터욱 채널은 구독자분들이 농구를 너무 잘한다는 거를 새삼 다시 한번 느꼈고요. 오늘 부상 없이 너무 열심히 뛰어주신, 정말 참여해주신 많은 분들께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다음 떼뷰는 조던 38대 GT컷 2로 갑니다.
정말 많은 유저들을 보유한 두 농구화로 갈 거고, 곧 저희가 영상으로 시간과 공지를 올려드릴 테니까 내가 조던 38과 GT컷 2가 있다 그러시면 신청하셔가지고 정말 좋은 마스터 코트에서 재밌게 지금 보시는 것처럼 즐겁게 함께 뛰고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농구화가 어떤 것들이 마음에 드시는지 얘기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곧 다른 또 떼뷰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참여해주셔서 고마워요. 예.